가정예배 팁톡 시간으로 꾸며볼까 합니다. 어, 대화가 없고 서먹한 우리 가족, 어떻게 하면 친밀해질 수 있을까요?
음.
라는 질문을 해주셨어요.
대화가 없고 서먹하면 그 집안 분위기가 좀 썰렁하겠죠. 네, 요즘처럼 이 코로나 시국에 많은 전문가들이 건강을 위해서는 면역력을 끌어올려야 된다, 그렇게 얘기를 하더군요. 면역력을 끌어올리기 위해서 우리가 매일 생활 습관에서 중요한 것은 따뜻한 물을 많이 자주 마셔야 합니다. 그래야 체온이 올라가고 면역력이 증가되면서 건강해진다는 거죠. 우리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따뜻한 물처럼 더 중요한 것은 따뜻한 말입니다. 이 따뜻한 말이 계속 오가야 합니다. 의식을 하셔야 돼요. 이 따뜻한 말이 계속 오가면 그 가정의 사랑의 온도는 자연스럽게 올라가고 그 가정의 면역력은 올라가며 화목한 가정, 건강한 가정이 되는 것이죠. 그러한 가정의 분위기가 조성이 됐을 때 가정 예배는 쉽게 진행이 될 수 있는 것이죠. 팁을 몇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공을 하나 가져왔어요. 질문들이 있어요. 자, 이 공은 어떻게 하냐면요. 한 삼십 센티미터 위로 올립니다. 그리고 두 손으로 잡습니다. 한번 잡아보실까요?
아, 네.
네. 네, 잡으셨죠?
자, 네.
오른손 엄지손가락이 가리키는 이 질문을 한번 얘기해 보세요.
네, 요즘 새롭게 관심이 가는 것은 무엇인가요?
요즘 새롭게 관심이 가는 것은, 어, 저는요, 요즘에 좀 자전거를 타고 싶어서 자전거를 좀 알아보고 있습니다.
아, 그러신가요?
네, 네, 그렇습니다. 이런 식으로, 어, 대화를 할 수 있는 토크볼이 팁으로 하나 드리고요. 음, 이렇게 감정카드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거 시중에 판매되고요. 인터넷으로 얼마든지 구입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조상들은 뭐 희로애락 정도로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어, 이 감정카드는요, 무려 오십 가지의 감정을 이렇게 잘 카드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가족끼리 이런 카드를 쭉 나열해 놓고요. 이 중에서 오늘 하루 있었던 일 중에서 네가 느꼈던 감정을 한번 골라볼래? 이렇게 하는 거죠. 내가 오늘 느꼈던 감정을 뽑아도 좋고요. 아무 감정이나 뽑아서 그 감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도 좋고요.
네.
다양하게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어, 뿐만 아니라 음, 아예 가정 예배를 위해서 대화할 수 있는 이 대화 카드도 또 나왔어요. 자, 제가 질문 드릴게요.
네.
우리 집을 리모델링 한다면 어떻게 고치고 싶은가?
아무래도 리모델링보단 이사를 가야 될 것 같은 <laughs> 같습니다.
그렇죠? 네, 우리 집은 리모델링이 안 됩니다.
네.
애들이 많아서. 자, 이렇게 다양한, 뭐 하나만 더 해볼까요? 재밌는데요. 음.
아, 이번에는 제가 들고 있을게요. 하나 뽑아보세요.
아, 제가 해볼까요?
네.
네네.
좋습니다. 네, 이런 자체가 아이들한테는 굉장히 이 gamification이라고 하죠. 예, 그래서 게임화 시키는 것이 아이들한테는 참 좋습니다.
가족과 함께 이룬 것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은 무엇입니까?
음, 음. 네. 저는 그 캠핑 갈 때 텐트를 제가 혼자 잘 못 치겠더라고요.
네.
그래서 아내가 도와주고 아이들이 함께 이렇게 했을 때 텐트가 딱 완성됐을 때 그때가 저는 제일 뿌듯했어요.
네, 함께 이룬 거네요.
네, 함께 이뤘죠.
네.
네, 이런 거죠. <laughs> 이렇게 얼마든지 바로바로 어, 될 수 있는 그런 감정카드나 또 가정예배 토크 카드, 또 이런 토크볼 이런 것들을 활용하시면 좋아요.
<laughs> 네.